안녕하세요, MJ입니다. 오늘은 1월 8일 수요일, 지금 시각은 이제 오전 8시 체크아웃 했고요. 저의 목적지는 계룡시입니다. 여기서 한 30km 정도 걸리고요. 대략 10시간 정도 넘게 걸릴 것 같습니다. 쉬엄쉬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MJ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함께 가보시죠. 고고고. 공주 안녕. 공주 안녕. 또 공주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네. 1월 8일 화이팅! 화이팅! 목이 안 좋지만 컨디션은 괜찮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괜찮습니다. 여기는 마티 고개로라고 합니다. 마티 고개로. 충남 가곡을 지나가지고 여기는 마티 고개로라고 합니다. 고개로라서 약간 길이 험하기도 하고 좀 꾸불꾸불해요. 근데 차가 많이 안 다녀가지고 편하긴 합니다. 옆에 오시면 차가 많이 다니는데 여기는 차가 많이 안 다녀요. 여러분, 여기 마티 고개인데요. 저기 오르막길. 아, 저 오르막길. 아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힘들어, 힘들어. 마티고개 아직도 멀었습니다. 마티고개. 네. 위험해. 어디 가. 어디 가. 가. 빨리 가. 위험해. 위험해. 너 새끼 뵀어? 빨리 새끼가 찾는다. 빨리 가. 빨리 가. 가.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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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 빨리 가. 귀 막기 전에. 빨리 가. 한번 만져줘? 예. 예. 빨리 가. 귀 맞아. 빨리 가. 위험해. 간다. 안녕. 왜 이렇게 쫓아와? 어디 가. 어? 먹을 거 없어. 물밖에 없어. 새끼 어디 있어? 새끼 어디 있어? 어디 가. 씩씩. 위험해. 갈게. 쫓아오지 마. 안녕. 너 자꾸 쫓아올 거야? 같이 갈 거야? 아, 진짜로? 너 쫓아가면 돼? <laughs> 좀 씻어.
안내를 해준답니다. 마티고개에서. <laughs> 외롭지 않네. 응? 고마워. 가. 위험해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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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집하고 점점 멀어져. 쫓아오지 마. 쫓아오지 마. 어디까지 데려다 주게. 먹을 게 없다. 아, 위험해. 아우, 균형 감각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안전하게 <laughs> 걷도록 하겠습니다. 목이 좀 아프지? 컨디션은 괜찮습니다. 오이! 여기는 박정자 사거리라고 합니다. 파크 오브 그린 기념품장 같은데. 지금 시각은 오후 1시 반이 넘었어요. 한 끼도 못 먹어서 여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만두 서비스로 주셨습니다. 사장님 화이팅 하라. 와, 진짜 대박. 잘 먹겠습니다. 와, 와, 맛있겠다. 기찬 소고기 해장국 잘 먹겠습니다. 8,000원. 감사합니다. 아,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 돼, 안 돼. 보자, 왔다, 보자, 보자, 보자. 사장님 너무 친절하고요. 아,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다음에 동학사 오면 또 놀러 올게요, 사장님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힘들어. 여기는 계룡산 국립공원 터널입니다, 터널. 아, 힘들어. 아, 오르막길 올라가느라 힘들었습니다. 계룡시! 아, 까봐. 까봐. 아, 계룡시. 저는 계룡시 CC를 지났고요. 논산 방향으로 쭉 갑니다. 무릎아, 무릎아 미안해. 조금만 더 버텨줘. 미안해. 조금만 버텨줘. 네, 저는 5시 반 정도에 계룡시 근처의 모텔에 도착을 했고요. 거의 10시간 넘게 걸은 것 같습니다. 좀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많이 힘들었는데 좀 걷다 보니까 좀 많이 나아졌고요. 오늘도 좀 푹 쉬면서 내일은 아마 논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MJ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상 엠제이였습니다.